아, 억수로 더웠습니다. 아, 그런데 팔월이 역시 하나님의 섭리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우리 인간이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시간이 지나니까 찬바람이 불고 이제는 어느덧 가을바람이 불어오는 그런 시간을 만났습니다. 가을 하면은 곧 열매입니다. 열매가 있느냐 없느냐가 마지막 가을이 가지는 결론적인 의미입니다. 오늘 다시 한번 우리가 가을이라고 하는 이 날씨 속에서 우리들의 삶도 한번 돌아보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clears throat> 첫째로 예수님은 나무 밑에 와서 열매를 찾으셨습니다. 읽어보니까요, 성전에 예수님께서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에 뭐라고 그래요? 시장하신지라. 신이신데 배가 고프다. 그건 우리가 생각해 보면 신이 어떻게 배가 고픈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백 퍼센트 신이고 백 퍼센트 인간이십니다. 그래서 인간이시기 때문에 시장기를 느끼셨던 것입니다. 아마 아침에 일찍이 들어오시면서 시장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시장하신 그 시장기를 메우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밑에 갔습니다. 근데 무화과 나무가 잎은 무성하게 잘 자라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보니까 열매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에 삼 대 나무가 있습니다. 그 삼 대 나무가 무화과 나무요, 포도나무요, 감람나무다. 그렇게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나무가 특성이 있습니다. 관상용으로 쓰는 나무가 아닙니다. 멋지게 뭐 해서 이렇게 갖다 놓은, 여기 갖다 놓은 우리 여기 갖다 놓은 꽃들처럼 어떻게 보기 좋으라고 키우는 나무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제목으로 쓰기 위해서 키우는 나무도 아닙니다. 자고연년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포도, 포도나무가 무화과나무가 무슨 제목으로 쓸 수 있겠습니까? 근데 아무런 그거하고 관계가 없습니다. 오로지 똑 하나 뭐냐? 열매를 보고 키우는 열매 나무가 이 나무들입니다. 그런데 이 나무가 예수님이 그 나무 밑에 와서 열매를 딸라고 그러니까 무화과나무는 특히 별납니다. 이파리가 완벽하게 무성합니다. 그래야 거기로부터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들어가 보실 때에 이파리가 완벽하게 무성한데 열매가 없다. 그건 한마디로 말해서 이 나무에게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 나무를 떼고 저주해버립니다. 뭐 올해 안 열었으니까 내년에 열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시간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 아침에 시장하신데 가셔서 보시고 열매가 없으니까 저주를 해버렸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곧 뭐라고요? 말라버렸더라. 그러니까 완벽하게 이제는 내, 내년이고 뭐고 필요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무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여기서 오늘 우리는 무화과 나무가 저주로 인하여 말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봅시다. 무화과 나무가 죄가 많아서 말랐습니까? 예? 죄가 많아서 나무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나무를 마르게 하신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본보기로 하셨다. 그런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믿음 없는 당시에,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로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를 통해서 그 모습을 보여주신 것이다. 좀 더 말하면 믿음의 열매가 없으면 뭐가 된다고요? 저주를 받는다. 오늘 우리는 따라서 우리 심령에 열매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가을입니다. 우리는 다시 한번 그 본보기를 통해서 볼 수 있다시피 열매가 없을 때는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제 며칠 있지 않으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 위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 돌아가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에서 가룟 유다와 그 일당들이 배신의 어떤 일을 꾸미고 있다는 것 너무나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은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은 본보기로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해 버렸습니다. 이파리만 무성한 아무런 열매가 없는 시잘데기 없는 일에만 충만해 있는 그 나무를 저주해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그동안 예수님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제자들이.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이 묻는 말이 뭡니까? 선생님, 어째서 나무가 말라비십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들 생각할 때 그동안에 예수님이 아무도 그렇게 험하게 대하지 않았는데 이 나무에게 너무 심하게 대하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아니 나무가 말라비습니다. 왜 곧 말랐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왜 이 나무가 말라비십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야, 이 나무가 열매가 없어서 확 그냥 가붙잖아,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없고 믿음이 있고 의심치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한 된 이런 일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우라 하여도 될 것이다. 전혀 동문서답이잖아요. 이 나무가 왜 말랐다라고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뭐라고 그럽니까? 너희도 믿음이 있으면 이것처럼 이 나무에게 얘기하면 나무가 말라버릴 것이다 라고 하는 얘기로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가을을 맞이하면서 우리들 행여나 여러분은 믿음이 있는 사람들인가라고 하는 것도 한 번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왜 말랐는가라고 하는데 가장 중요한 얘기는 그 나무가 길가에 있었습니다. 들어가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시는 길가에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당시 길가라고 하는 것은 억수로 좋은 자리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서갖고 뭐 온갖 것 다 하는 자리입니다.
서서 기도하고 뭘 일로 기쁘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도록 구제도 하고 그런 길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길가에 자리 잘 잡았는데 자리값을 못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우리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리가 문제입니다. 언제나 사람은 존재하기 위해서 자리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물리적인 자리뿐만 아니라 생활 공간이 있어야 하는 시간적인 자리, 그 다음에 역사적으로 살아가야 하는 사회적인 자리, 그 다음에 생활 광장이 있어야만 합니다. 요새 뭐 생활 보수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생활 광장이 있어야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지구촌 한 모퉁이에서 역사의 한 토막에서 선 자리를 찾고 앉을 자리를 찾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할 자리 찾고 조용히 쉴 자리 찾고 그런 것이 우리 삶의 공간을 바르게 찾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자리가 문제입니다. 자리값을 못하면은 그거는 분명한 것이 말라버립니다. 교회 속에서 자리가 억수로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차지하는 직분의 자리가 직분 자리만큼 다 하지 못하면은 그 자리도 저주의 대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장로의 자리가, 권사의 자리가, 집사의 자리가 자리로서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은 스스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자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은 충성하는 겁니다. 그 자리에 최선을 다하는 것은 충성하는 사람만이 그 자리의 가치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분명하게 좋은 자리에 있으시면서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열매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무화과를 저주하신 예수님을 하나의 예표입니다. 아니, 그렇게 잘 가시던 예수님이 왜 무화과에 대고 저주를 해버리셨느냐 이 말입니다. 이 말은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 뭔가? 우리 주님은 심판주로 오시는 분이다.
잘 들으십시오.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심판주로 오십니다. 오셔서 여러분 밑에 나무 밑에 와 섰을 때 열매가 없으면 그 자리에서 발로 말을 말라버릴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은 심판주로 오십니다. 그 심판주가 오셨을 때 그 자리에 실망을 얻게 되시면 바로 저주해 버리십니다. 장소만큼 열매를 맺지 못하면 저주를 받습니다. 좀 더 말하면 시잘데기가 없다. 이게 무용지물이다. 이런 것을 우리는 심판주가 되시고 심판주가 되시는 우리 주님의 위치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이와 같은 아름다운 것을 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다 하지 못할 때, 중요한 열매를 맺고 있지 못할 때 우리는 엄청난 저주를 받을 수밖에 없다 이거죠. 갈라디아서 오 장에 보면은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원치 않든 원튼 열매를 맺으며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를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은 육체의 열매를 맺고, 성령을 따라서 사는 사람은 무슨 열매를요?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경건을 위해서 힘쓰고 그래서 열매를 맺으시기 바랍니다. 무슨 열매를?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열매를 맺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열매를 맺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내 자신을 깨달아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나는 지극히 부족한 사람입니다 라고 겸손하게 우리 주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 기도하는 사람, 그는 열매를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요한복음 십오 장에 가면 포도나무 얘기를 합니다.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포도나무는 뭐라고요? 가지에 붙어 있어야만이 열매를 맺는다. 하나님 안에 있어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을 끝까지 신뢰해야만 합니다. 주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그 가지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까지 신뢰하며 하나님과 연결되어져 있어야만 합니다. 붙어 있어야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의심 없는 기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믿고 기도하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고 기도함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열매를 맺으시기를 바랍니다. 의심 없는 믿음, 믿음의 기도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신앙에는 두 가지 모습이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나를 위한 하나님으로 생각한다. 또 하나는 하나님을 위한 나를 생각합니다. 어느 쪽이십니까? 하나님이 내 쫄병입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내 쫄병으로 생각할 때가 너무 많습니다. 하나님 요거 좀 해주이소. 하나님 요거 좀 해주이소. 나는 하나님한테 아무것도 안 하고. 오늘 우리는 나를 위한 하나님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위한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만이 열매 맺습니다. 오늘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입만 무성한 그런 사람으로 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열매가 있는 삶을 살아야만 되겠습니다. 말만 잘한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행동이 따라야만 합니다. 외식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실한 신앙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칠한 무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가슴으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성전 뜰만 밟고 댕기는 그런 어설픈 신앙인들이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어디서 본 거를 읽어드림으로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 인생의 무대 위에서 연기하지 말라. 너희는 배우가 되어서는 안 된다. 사람을 감동시키는 배우가 되지 말고 하나님을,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신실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 사람 앞에서 연기를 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은밀하게 행동해야만 한다. 사람에게 영광을 얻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만 한다. 거짓된 연기는 그만두고 진실되게 살아가야 한다. 연기자가 되지 말고 종교인이 되어지지 말고 진실한 신앙인이 되어지십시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